제가 <laughs> 이 친구에 대해서 좀 잘못 알았어요. 알고 보니까. 그러니까 우사로 한방 사냥터를 돌 때 너무 답이 없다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, 아까. 그런 판단이었는데 아는 동생이 자기가 듣기로는 우사는 그렇게 사냥하는 게 아니래. 뭔 소린가 하고 들어봤단 말이죠. 우사는 그런 식으로 사냥하지 않더라고요. 잠시만요. 일단 이거 해제해보자. 넉넉하니? 아이고야. 그건 해야지. 나름 넉넉하네. 그리고 그거를 한번 해봤는데, 그러니까 그 동생이 말한 대로 해봤는데 개재밌더라고 진짜. 난 몰랐어 얘가 그러는지. 어? 아, 이거 전투 집중 모드 이게 되게 불편하다. 이런 거 안 뜨는 게 너무 불편하다. 내가 이걸 안 해놔서 그런가? 다음부터 해놓는 걸로. 지금은 귀찮으니까 대충. 자, 우사로 한방사냥터를 돌 때는 뭐 다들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몰랐으므로 요렇게 돌면 되게 편하더라고요. 편한 수준이 아니라 개재밌더라고 진짜. 자, 왔어. 요렇게. 이 미쳤어요 그냥 이거. 나는 이렇게 마상 전투를 해본 적이 없었어. 얘기만 들어봤지 항상. 근데 이 정도로 재밌을 줄 몰랐어. 근데 일단 이게 내가 시즌 캐릭터기도 하고 애초에 둠이 없어서 조금 미묘한 건데, 여기서 둠까지 쓰면요, 이게 먹구름이란 스킬이잖아? 이 먹구름 스킬이 쿨 타임일 때 둠으로 이렇게 발로 까고 다니면서 되게 재밌게 놀 수 있더라고. 와씨, 이게 안 믿길 정도로 차이가 너무 심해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둠도 아니고 그래서 결국 스킬이 좀 딸리잖아요 제가 쿨 타임이. 근데 그래도 아까 저거 땅깨로 돌아다닐 때보다 이게 훨씬 더 빨라. 얘는 이렇게 노는 거였어 알고 보니까. 좀 전에 아푸아라 한 마리 더 뜨지 않았었니? 안 보이네? 한 마리만 떴는데 메시지가 두 번 뜬 건가 보다. 이렇게 계속 돌면 돼. 그냥 펫 꺼내놓고 shift 좌클릭이랑 shift 우클릭이랑 아래 좌클릭 이거면 다 돼. 얘는. 저 위에 투칸은 귀찮으니까 안 잡을게요. 이게 지금 제가 숙달이 덜 돼서 약간 조금 느린데 완벽하게 익숙해지면 좀 더 빠르겠죠? 짤딜 남으면은 아래 우클릭으로.
물론 이게 디네를 타는 게 아닌 이상 그 필라쿠 감옥 같은 데서는 못 쓸 거예요. 왜? 필라쿠 감옥에선 말을 못 하니까. 근데 이런 데선 충분히 되죠? 아파르고 도망쳤어? 아, 어딘가에 있었나 보네. 역시 미니맵이 있어야 되나 이 게임 할 때. 아, 얘네 안 잡아도 되는데 까비. 아, 이게 너무 시원시원해요. 너무 재밌어 그냥. 이게 게임이지 싶어 솔직히 말하면. 심지어 제니 모자라 이렇게 놀면. 아까는 제니 모자라는 일이 전혀 없었잖아? 어? 땅깨로 놀 때는? <laughs> 그리고 이제 그 동생이랑, 그 동생이 저거 우사를 자기가 직접 파보는 걸 한번 봤단 말이야. 걔는 이제 저보다 게임을 훨씬 잘하니까 걔가 하면 좀 다를 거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. 근데 걔도 처음에는 조금 저기 하다가 이제 레벨 올리고 스킬 다 찍어보니까 그 동생이 가장 많이 가던 심층에서 테스트를 해보더니 어, 이거 될 것 같다. 괜찮대 캐릭터 되게 세대 자기 기준으로. 그래서 걔가 주로 하던, 걔는 이제 모든 캐릭을 다 해보내라 가지고 걔가 세다면 진짜 그렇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디스코드 화면 공유로 저거 심층 돌고 이러는 걸 보니까 세긴 세 확실히. 근데 그러더니 걔가 이제 나랑 공 차이가 크게 안 난단 말이야 그 동생이. 근데 걔가 이제 그 공방으로 저기를 가겠대. 가이핀을 가겠대. 지하를. 근데 거기서 제법 사냥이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내가 잘 못 다룬 것 같고 확실히 잘 다루면 개센가 봐. 근데 나도 이제 뭐 좀 더 열심히 해서 잘 다뤄보겠다라는 욕심은 있는데 그 전에 일단 이 마상으로 이 날먹하고 있는 게 너무 재밌잖아? 그러니까 일단 이걸로 놀 겁니다 한동안. 제가 솔직히 요새 검사 사냥 겁나 하느라 많이 피곤하긴 했어요. 나는 원래 검은 사막이랑 게임을 할 때 사냥을 그렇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었다 보니까 더 피곤했단 말이지. 이 보물 캔답시고 계속 주구장창 보물 직전에는 옥진신이 캐고 있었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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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근데 어쨌든 그렇게 빡세게 계속 사냥만 하다가 이렇게 놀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해. 역시 게임은 이렇게 재밌게 해야지, 그지?
어? 도굴꾼 나타났네? 어디? 천방지축 아니고 그냥 도굴꾼이네. 개꿀. 에이, 저 아푸아르가, 응? 이 발렌시아에서 나오는 아푸아르가 쿠툼을 주는 거 알고 계세요? 제가 직접 먹어본 사람이라 전 알고 있습니다. 이게 개신기하더라고. 쿠툼 상자를 줘요, 무려. 나만 이제 안 걸 수도 있음. 근데 어쨌든 신기했고, 그 이후로 이제 필라쿠에서 계속 썩으면서 아푸아르 잡으면서 이거저거 먹어봤었는데, 바실리스크 허리띠도 주고 아푸아르가 오늘은 초승달의 반지를 주더라. <laughs> 깜짝 놀랐어. 어쨌든 지금 제 공이 246이거든요. 투발라 이제 허리띠만 동을 맞추면 돼요. 네, 그래서 사실상 이제 올동 투발라급인데 이 공으로는 충분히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원래 이 공으로는 발렌시아를 재밌게 놀 수 있는 게 맞긴 해. 원래 이 공이면 재밌게 놀 수 있어야 돼. 어쨌든 나는 조금 이 캐릭터가 많이 미묘하다 싶었는데 이렇게 별도로 놀 수 있는 방법이 있었고 이 방법이 매우 만족스럽다는 거. 그래서 우사를 신규 캐릭터니까 아무래도 해보고 싶었는데 약간 걱정이 되셨던 분들은 이렇게 마상으로 놀 수 있으니까 <laughs> 한번 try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재밌습니다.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, 자기 전에. 오늘은 좀 일찍 잘라고. 요새 이 보물 캔다고 진짜 나 요새 하루에 한 2시간 자거든? <laughs> 게임에 미쳐서 그랬다기보다는 엄밀히 말하면 저거긴 해요. 자려고 누웠어 나는. 어? 잘만한 시간에 누웠어. 근데 잤는데 2시간 만에 깨. 깼는데 잠이 안 와. 그래서 조진 거긴 한데 그래도 뭐 일하는데 지장은 없었으니까 내가 좀 죽을 것 같은 그 느낌뿐인 거지. 일하는데 지장은 없었으니까 상관없겠죠. 뭐 어쨌든 피곤하니까 오늘은 조금 일찍 자겠다. 지금 1시인데 1시간 일찍이라고 할 순 없겠지만 어쨌든 자야 될 것 같다. 자기 전에 지도 조각 하나만 딱 주면은 참 기분 좋게 잘 수 있을 것 같은데.
나 아획 뜯었지? 그치 그치. 뜯고 이런 거지? 섭섭하네. 이게 포식자랑 투카가 주거든요, 여기서는 지도 조각을. 그래서 다른 애들은 솔직히 제끼고 그냥 포식자랑 투카 위주로만 열심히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잡으면서 겸사겸사 잡히는 애들을 일부러 안 잡을 필요는 없지만, 그렇다고 이제 지도 조각 주지도 않을 놈들을 저놈 남았다고 그 딸피 처리하고 가겠다 이런 마인드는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어차피 목표는 지도 딱 하나니까. 얘가 딜을 박는 메커니즘을 내가 아직 제대로 이해 못한 것 같아. 저 먹구름을. 그러니까 지상에서 싸울 때 먹구름을 좀 더 활용해 가면서 싸워야 될 것 같아. 물론 아직은 이게 한방사냥터라 메커니즘이고 나발이고 없는 상황이긴 한데, 어쨌든 저도 이제 평생 여기서만 놀 건 아니니까 제 우사가 이대로 약해 아닌데 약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면 좀 아쉽잖아 내가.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이 용암, 아니, 용암 아니지, 여기 유황이지. 유황 여기는 필라쿠보다 고어를 훨씬 덜 주는 것 같아요. 필라쿠에서 이거보다 고어를 훨씬 많이 먹었거든? 필라쿠는 제가 1시간에 고어를 몇 개씩 했었냐면 적게 캐면 35개쯤 캤었고 많이 캐면 45개인가 이렇게 캤었거든요 대충. 여기는 1시간을 해도 그렇게 안 모이대? 그 반 정도밖에 안 모이대? 조금 많이 섭섭해. 아, 아니구나. 그때는 드랍 이벤트 중이었구나. 아, 쏘리. 드랍 이벤트가 끝났는데 똑같은 급을 바라는 건 조금 내 욕심이네, 생각해보니까. 그리고 이거 이렇게 도니까 너무 젠 딸리는데? 이러면 효율 너무 쓰레기 같은데? 아, 역시 둠 마렵다 진짜. 이 비는 타이밍에 둠 앞발찌기 같은 거 쓰면 얼마나 재밌을까. 어? 크론 할아버지. 근데 할아버지 그거 까봤자 맨날 이상한 것만 주시잖아요. 응? 그래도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500개 한 번 정도는 줄 거라고 믿습니다. 저 크론성 많이 필요해요. 저 공검변 띄우고 싶어요.
우사 일단 캐릭터도 예쁘고 내 기준으로. 얘들아 그만 패라. 다크나이트랑 좀 비슷한 줄 알았는데 파보니까 많이 다른 맛으로 재미도 있고 한동안은 얘로 재미 볼 것 같습니다. 격투가 다음에 제 란 다음에는 우사인 것 같은. 이거 내가 좀만 더 빨리 달리면 더 많은 젠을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보라는
그지? 이 아래쪽에도 투카 있다던데? 여기 있네. 젠 딸려면 이거 잡고 오라고 하더라고 누나가. 재밌어. 이 마상전도 너무 재밌어. 미친 것 같아 진짜. 이거 처음에 누가 고안해냈는지 모르겠는데 그 동생도 이제 어디서 본 거니까. 근데 이거 야씨, 그분 머리가 되게 비상하신 것 같아. 어떻게 얘로 이렇게 마상전투를 할 생각을 했을까? 아, 지금 나 아획 몇이지? 174밖에 안 되네. 하하, 이러면 필라쿤 때보다 훨씬 오래 걸리겠는데 진짜. 그때는 그래도 막 300 몇십 이렇게 받고 갔었던 건데 지금은 너무 낮은데 이러면 반토막이잖아요 174면. 아, 그리고 이번 주부터 저거 그 뭐지? 이거 금음달 재료 2배로 바뀐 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저 솔직히 되게 짜증났거든. 하루에 2개씩밖에 못 얻는 거. 근데 뭐 나중에 알고 보니까 PC방 가면은 2배로 얻을 수 있었다는 건 알게 되긴 했었는데, 그렇다고 뭐 진작 알았다고 하더라도 굳이 PC방까지 가서 저거를 2배로 먹진 않았을 것 같긴 해. 내 성격상. 귀찮으니까. 스펙업이고 나발이고. 어쨌든 우사로 발렌시아 쪽 한방사냥터를 돌 때는 이렇게 돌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돌만한 곳은 여러 군데 있죠. 그 어디냐, 가즈라던가 카드리라던가 그런 데는 말 탈 수 있고 애초에.
뭐 굳이 그런 데가 아니더라도 뭐 매기맨 같은 데서도 이렇게 놀 수 있지 않을까? 저랩 때? 뭐 먹구름만 있으면 되니까 어차피. 응? 말에다가 편자였나 등자였나만 달면 이 마상전도 할 수 있고 애초에. 물론 말이 많이 레벨이 낮으면 몇 대 맞고 바로 뻗어서 마상전투를 좀 지속하려면 컨트롤이 많이 요구되겠지만 어쨌든 할 수 있는 것과 아니 할 수 없는 것과 할 수 있는데 내가 안 하는 건 큰 차이가 있잖아. 이건 할 수 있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저는 한동안 놀려고 합니다. 지도 줘라. 스킬이 딱 하나 정도만 더 있었으면 쿨 타임 그렇게 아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하, 조금 아쉬워. 응? 마상에서 쓸 수 있는 스킬이 딱 하나만 더 있었으면. 이 세 개가 끝인 것 같더라고요. 내가 잘못 파악한 게 아니라면. 그리고 이렇게 돌면 그러고 보니까 무게 상관없지 않나? 개꿀이네 진짜. 아, 아니구나. 아니다. 일정량 이상 되면 무게 터져서 템을 못 줍게 되는구나. 창고에 넣으면 되지 뭐. 그럴라고 원거리 메이드 있는 거잖음. 그지? 원래 옛날 원시고대 때는 발렌시아 쪽 그렇게 사냥하기도 했었고. 어? 놀래라. 어? 아, 나 그거 꺼져 있다. 단체 넣기. 아, 조졌다. 아까 뭐 하다가 껐었는데 잠깐 테스트 한다고. 아무튼 우사로 한방 사냥터는 이렇게 사냥하시면 됩니다. 사냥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얘기 들은 거예요 그냥. 누가 처음 발견했는지 몰라. 그죠? 아까 내가 <laughs> 마무리를 나는 얘는 한방 사냥터에서 못 써먹을 것 같은데? 라고 했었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걸 알게 되자마자 <laughs> 정정 한번 해야겠지? 보는 사람 없더라도 내 채널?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정정하러 온 거예요 사실상. 아니 이렇게 개꿀 사냥 방식이 있는데 이걸 안 해보고 이걸 몰라서 안 해보고 아 얘는 한방 사냥터에서 못 써먹을 것 같습니다 이러고 끝내버렸지. <laughs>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. 마상우사 재밌어요.
아, 일단 캐릭 이쁘잖아. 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있어봐. 아, 역광이라 안 이쁘다. 너무 역광이었다. 어? 잠깐만, 아푸아로 나왔는디? 아푸아로 못 참지. 스샷 한 방만 좀 찍고 싶었는데 못 찍겠는데? 아닌가? 찍을 수 있을까? 이 정도면 찍힌 듯? 얘들아 비켜. 딱 한 바퀴만 더 돌자. 혹시 나올지도 모르잖아. 그지? 아, 이게 안 나네. 날먹하고 싶은데 이게 안 나오네. 필라쿠를 약 3, 4일 만에 졸업을 했으니 여기는 며칠 걸릴까? 사람마다 운에 따라 완전 다르다 보니까 천장도 없고 가늠할 수가 없네, 솔직히. 한 바퀴 돌았는데 안 나왔죠? 이러면 일단 미련 없이 가는 게 좋습니다. 어차피 내일은 또 내일의 해가 뜨기 때문에. 자자, 오늘은.